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까? 바다 위를 걸었던 베드로를 봐. 예수님을 믿었기에 배 밖으로 발을 내딛었지만 바람을 보고 두려움에 빠졌고 몸도 물에 빠져갔어. 예수님께서는 살려달라는 베드로의 손을 붙잡으시며 뭐라고 하셨어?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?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믿음이 없다고 하지 않으셨어. 작다고 하셨지. 믿는데 의심하는 믿음을 작다고 한다면 추호도 의심치 않는 믿음을 큰 믿음이라고 하겠지? 믿는 사람에게 왜 의심이 생길까? 베드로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의심했다면 배 밖으로 나가는 일도 없었을 거야. 바다를 밟고선 베드로가 예수님이 아닌 바람을 봤던 게 문제야. 눈에 보이는 예수님과 함께한 기적의 현장에서조차 자신의 몸을 휘감는 바람과 그 바람이 일으키는 풍랑을 보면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게 우리 모습이지. 그런데 하물며 눈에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며 가는 길에서 피부에 확 와닿는 무언가의 두려움을 느끼는 건 당연해. 환경을 보면 두려움에 빠지고 두려움에 빠지면 의심하게 돼. 성경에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알지? 두려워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말씀과도 같아. 환경을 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자.